Light.
Let's rock! Tango, straight ahead. Tango down.
에일리언 IP를 기반한 게임은 언제나 저에게 큰 흥미를 줍니다. 망게임 에일리언 콜로니얼 마린즈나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에일리언 파이어팀 엘리트까지 영화 설정 그리고 세계관을 통해 정말 많은 게임들이 출시했고, 저는 에일리언 게임이라면 하나씩 붙잡고 또 붙잡았습니다. Co-op FPS, TPS나 멀티, 공포 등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니 말이죠. 최근 포커스홈 인터랙티브와 배틀플리트 고딕 아르마다 개발사인 틴달로스 인터랙티브가 개발한 에일리언 다크 디센트는 또 저의 흥미를 잡아낸 새로운 에일리언 게임입니다. 에일리언 다크 디센트는 실시간 전술물을 다루면서 마치 레드 솔스티스 2를 떠오르게 만듭니다. 물론 병사들을 관리하는 구간에서는 엑스컴 같은 느낌을 받을 거예요. 여러분은 오타고에서 분대를 지휘하는 마이코 헤이스가 됩니다. 그녀는 웨이랜드 유타니 기업의 부국장이었지만 그곳에 제노모프가 발발해 식민 해병들의 도움으로 가까스레 살아남게 됩니다.
Shut that door! Shut that door!
이 제노모프들은 쉽게 처리가 가능하지만 제한된 탄약이나 구급 키트 그리고 병사들의 스트레스로 인해 난이도가 꽤 높다 생각하실 겁니다. 최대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은 조심조심히 제노모프들을 피해야만 할 거예요. 막 파이어팀 엘리트 마냥 그런 식으로 에일리언들을 몰살시키려 한다면 큰 코 다칠 겁니다. 게임 자체가 잠입 스텔스 비중이 좀 더 크다 생각할 겁니다. 장비나 도구, 능력들을 최대한 많이 활용해야 합니다. 화염방사기나 저격소총, 샷건, 터렛 등 여러 도구나 장비 그리고 클래스들 간 능력을 활용하는 것이 포인트이며 이걸 활용하지 않는다면 꽤나 힘든 전투로 번질 겁니다. 근데 이 게임 되게 어렵습니다. 많이 도전하게 될 거예요. 제노모프한테 걸리면 그냥 물량으로 막 쏟아지는 게 진짜 한순간이거든요.
Xeno in the probe! Well done, Marines.
무엇보다도 분대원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다키스트 던전 마냥 멘탈이 붕괴돼 정확도가 떨어지거나 공황이 오는 등 여러 디버프를 받게 됩니다. 진행에 있어 악영향을 주게 되죠. 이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주위에 제노모프가 막 달려들고 facehugger가 달려드니 뭐 사실 스트레스를 안 받을래야 안 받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facehugger한테 당하면 그냥 바로 즉사니까요.
Move on! Marine down! Hoo-ah! On it.
심지어 제노모프 산성에도 엄청난 피해를 입습니다. 이런 스트레스를 없애기 위해서는 휴식처를 만들어야 합니다. 휴식처를 만들기 위해서는 각 방에 있는 문을 용접시켜서 못 오게 막아야 하며 좀 귀찮을 수 있습니다. 근데 현실적이긴 해요. 용접시키면 수리 포인트가 하나씩 없어집니다. 예, 이 게임에는 자원도 존재합니다. 탄약은 펄스 라이플 혹은 피스톨 재장전을 하게 되면 뭐 탄약 포인트가 하나씩 없어지고, 치료 키트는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알약을 먹거나 동료를 치료하면 하나씩 없어집니다. 이 때문에 자원 관리도 꽤나 중요해집니다. 각 레벨을 탐색하다 보면 상자를 하나둘 파밍해서 자원 포인트를 늘릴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서 자원 관리를 하면 됩니다. 시체를 뒤적여도 되고요.
미션 도중 너무 힘들면 중간마다 철수하는 게 가능합니다. 레벨 규모 자체가 꽤 방대해서 다양한 건물 내부 안으로 들어가는 게 가능해요. 미션 또한 여러 군데로 나뉘어져 있어 분대를 계속 멀리 이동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꽤 오래 걸려요. 이렇게 비선형 지역으로 나오게 되면 ARC가 계속 대기하고 있는데 이 ARC 차량을 타고 미션과 가까운 구간으로 이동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크게 불편한 점은 없을 거예요. ARC 차량을 마킹되어 있는 곳으로 막 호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분대원이 레벨업하면 진급이 가능하고 분대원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해집니다. 장비나 도구, 클래스를 설정할 수도 있고 본분의 작업장을 이용해 새로운 무기들을 언락할 수도 있죠. 하루하루를 보내면 세계 감염도가 높아지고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크 디센트 내 허브는 마치 엑스컴과 같은 느낌이 정말 강해요. 대신 실제 전략 플레이는 레드 솔스티스 2와 비슷한 실시간 전술물에 가깝습니다. 에일리언 다크 디센트의 시각적 비주얼은 꽤 괜찮았습니다. isometric 공간 속 어둡고 좁은 복도 그리고 동굴이나 광산 등 다양한 배경들과 식민 해병들이 등장해 에일리언과 전투를 치렀던 1986년 제임스 카메론의 에일리언 2 분위기를 띄우는 구간들이 많습니다. 최적화 또한 괜찮긴 하지만 인터페이스 문구가 좀 가독성이 너무 떨어져서 제대로 캐치해내기가 어렵습니다. 이게 약간 단점일 것 같습니다. 사운드 디자인 또한 훌륭합니다. M41A 펄스 라이플 총기 사운드부터
Take a breather. Watch that stress, squad.
모션 tracker의 신호음까지 정말 잘 구현해냈어요. 그래서 이 게임 할만한 거야? 에일리언 다크 디센트는 어렵고 힘듭니다. 그게 이 게임 특징이에요. 에일리언 그 특유 공포스러운 분위기와 환경을 잘 구현해냈고 한정된 자원으로 인해 그리 쉬운 플레이를 제공하지 않는 게임 같았습니다. 최대한 많은 자원들을 신경 써야 하고 적들이 어디로 다가오는지 레이더로 확인하며 잘 피해가야만 합니다. 컨트롤이 꽤나 힘들며 이 게임만의 매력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계속 도전하고 또 도전하며 파티원들을 설정하고 배치해 이 망할 제노모프들을 막 처리해야 할 겁니다. 파이팅! 행운을 빕니다. 다양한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은 GAME COLOR 구독 한 방이면 끝! 언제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